뭐 너무 선수들 고생했고 뭐 국민 팬들 또 축구를 좋아하시는 축구 팬분들 또 저희 나라를 응원해 주시던 국민분들한테 너무나도 죄송스럽고 지금 저희도 최선을 다 했지만 결국에는 이 차이를 좁히는 데 있어서 선수들도 진짜 많이 노력했는데 너무 어려운 경기를 했던 것 같고요. 그래도 선수들이 여기까지 오는 데 있어서 정말 자랑스럽게 싸워줬고 정말 헌신하고 노력한 거는 정말 의심의 여지가 없다는 말씀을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.
지금 안면골절 부상을 당하고 진짜 한 달도 안 돼갖고 네 경기를 풀타임을 뛰셨는데 제가 좀 듣기로는 통증도 좀 심하다고 들었는데 좀 몸은 좀 어떠신지.
저, 뭐, 저 아픈 거는 뭐 괜찮고 일단은 선수들이 고생한, 선수들이 고생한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
지금 끝나고 나왔고 선수들하고 좀 많은 얘기를 나눴는데 좀 어떤 얘기를 좀 해주셨어요, 동료분들한테?
너무 고생해준 거에 대해서 경기 뛴 선수들, 안 뛴 선수들 옆에서 헌신해주는 모습이 너무나도 고마웠고 그 모습에 감명을 받았고요. 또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선수들한테 너무나도 고맙다라는 말을 해줬던 것 같습니다.
그래도 우리 선수들 정말 조별리그 세 경기 너무 잘해주셨고 십이 년 만에 그 원정 십육 강도 진출을 했고 또 더군다나 이강인, 뭐 백승호, 조규성 선수들 젊은 선수들이 굉장히 잘해줬거든요. 보시면서 주장으로서 또 한국 축구의 미래가 밝다는 것도 좀 느끼셨을 것 같은데.
이 선수들이 계속 꾸준히 더 잘 해줘야 되고 또 이 선수들이 앞으로 더 책임감을 가지고 더 잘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뭐 강인이도 마찬가지고 승호도 오늘 첫 경기를 치르면서 데뷔골까지 넣었는데 뭐 어린 선수들 너무 잘해줘서 너무나도 고맙고 또 월드컵이라는 무대에서 자기들의 이름 또 실력들을 펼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자랑스럽고 이것이 끝이 아니라 앞으로 더 계속해서 잘할 수 있는 선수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한 마음으로 우리 태극전사들을 응원해주신 국민들한테 한마디 좀 전해주시죠.
응원해 주신 거에 기대에 못 미쳐서 너무나도 죄송스러운 말씀밖에 드릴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근데 아까도 제가 얘기했다시피 선수들과 뭐 스태프들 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 경기를 준비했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경기장에서 했, 했기 때문에 네, 팬분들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. 어, 응원해, 응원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앞으로 축구 선수로서 이 응원 여태까지 제가 정말 받지 못했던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 선수들과 더 발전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지금 해주신 것처럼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